임금 협약 쟁취, 단체 협약 보장, 불법 고용 근절의 구호를 들고 전면 총파업에 돌입한다. 건설 노동자의 삶은 이미 붕괴 직전에 다다랐고 무법천지가 된 건설 현장에 대한 분노 또한 임계점을 넘어섰다. 내란 반역 세력 윤석열 괴물들의 집권 삼 년 정당한 노동의 대가와 안전하고 공정한 현장을 요구한 우리 건설 노동자에게 돌아온 것은 극악무도한 탄압이었고 양희성 열사의 죽음이었다. 이천십삼 년 이래 광주 지역에서 십여 년간 유지해온 건설 현장 단체 협약은 내란 반역 세력의 집권 기간 철저히 무력화되었다. 정권의 비호 아래 불법 고용이 발을 치면서 합법적이고 상식적인 고용 구조는 파괴되었다. 백사십육억 원 지난해 단체 협약 불이행에 따른 광주 지역 조합원 임금 체불만 추산한 금액이다. 일상적인 임금 체불, 사측의 도급 강요에 의한 불법적인 임금 삭감, 비조합원들까지 포함한 지역 내 전체 건설 노동자들로 확대한다면 그 규모는 몇 배에 달할 것이다.
광주전남 건설지부는 지난 두 달여간 건설 현장 임금체불 해결과 단체 협약 보장, 불법 고용 근절을 위해 노사정 협의를 이끌어왔다. 이것은 장기적인 건설 경기 침체로 위해 위기에 빠진 지역 건설 산업의 붕괴를 막고 노사 상생의 대타협을 이루기 위한 노력이었다. 하지만 우리의 이러한 노력은 건설 현장의 진짜 사장, 원청사들의 철저한 외면과 책임 회피로 인해 물거품됐다. 더 이상 무의미한 협의로 협의할 시간은 없다. 우리의 단호한 입장은 사생결단, 총파업 투쟁으로 유린당한 우리의 존엄과 빼앗긴 권리를 스스로의 힘으로 되찾겠다는 것이다. 광주전남 건설지부 삼월 이십일일 총파업은 광주 지역만의 투쟁을 넘어섰다. 민주노총 전국건설노동조합 전체 조합원들은 광주전남 건설지부 총파업 승리를 위해 전국적으로 연대하여 투쟁할 것을 결의했다. 삼월 이십일일 총파업 출정식은 물론, 물론이고 광주전남 건설지부 총파업 투쟁 일정에 맞추어 전국 수만의 조합원들은 하나로 뭉쳐 싸워나갈 것이다.
광주전남 건설지부는 삼월 이십일일 광주지역 건설현장 전면 총파업 돌입을 선포하며 사측과 광주광역시에 우리의 단호한 입장을 전한다. 일. 작금의 불법적인 임금 삭감, 정상적 고용제 붕괴와 단체협약 불이행, 만연한 임금체불의 근본 원인이 원청사들의 최저가 낙찰제를 통한 이윤 독점이 있음은 명백하다. 건설노동자의 분노의 화살 또한 현장이 진짜 사장, 원청사를 정도전하고 있다. 원청사가 직접 단체협약 이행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이, 이 고용과 단체협약 체결의 당사자인 전문 건설업체들에도 강력히 촉구한다. 언제까지 자신들의 경영위기를 건설 노동자들에게만 떠넘길 것인가? 전문 건설업체는 건설 현장에서 단체협약을 법에 따라 적용하고 노사가 지난 십 년간 형성한 정상적 고용구조를 복원하라!
복원하라! 복원하라! 복원하라! 투쟁!
삼. 지역민 수만 명 생계의 문제이자 지역경제의 중심축인 건설산업의 문제이다. 건설 현장 인허가를 비롯하여 불법행위에 대한 강력한 행정권한을 가진 광주시청의 적극적인 행정권력 행사를 촉구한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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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 전국 건설노동자 광주전남 건설지부 총파업 참가자 일동.